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인 오늘 내륙 곳곳에는 짙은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안전운전 해주셔야겠는데요. 이 안개는 기온이 오르면서 차츰 해소되겠고요. 낮 동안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기온도 오르면서 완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제주도는 구름이 많겠는데요. 낮부터는 기온이 어제보다 오르면서 평년 수준의 기온을 차츰 회복하겠습니다. 다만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고요. 밤부터 아침 사이에도 쌀쌀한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오늘 중서부와 전북을 중심으로는 대기질이 좋지 못합니다. 국외에서 유입된 미세먼지와 대기정체로 인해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외출하실 때에는 황사용 마스크를 반드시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맑은 날이 이어지면서 대기도 점차 건조해지고 있는 만큼 각종 화재 예방에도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전해상에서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다시 상층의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기온이 낮아지겠습니다. 강원 영동은 동풍의 영향으로 밤부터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이 비는 목요일까지 이어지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구름만 많은 가운데 평년보다 다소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며 쌀쌀한 가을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당분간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날들이 이어지는 만큼 체온 조절을 위한 옷차림에 유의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